리디아고 선수 아닌가요? 박재영 선수 아닌가요? 고진영 선수 사진도 있네요.
프로 골프 선수와 주니어 골프 선수를 가르치고 있는 폴앤조 대장 조관장이라고 합니다.
투어 프로, 주니어, 아마추어 분들을 트레이닝하고 있는 폴앤조 골프 피트니스의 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둘, 셋, 그렇지. 둘, 후, 오, 리듬 좋아.
정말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처럼 잘 안 되시죠? 비거리 증가에 도움이 되는 훈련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잘 보고 무조건 따라하세요. 현재 현역 선수들도 많이 반복해서 연습하고 있는 동작들입니다. 아마추어 골퍼 기준으로 최소 주 3회, 2주 이상 꾸준히 하시면 확실한 비거리 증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비거리를 향상시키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운동은 medicine ball 스텝 슬램이라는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구분 동작을 먼저 알려드리면 공을 잡고 발을 모은 상태에서 어드레스처럼 서요. 서시고 이게 준비 자세고요. 첫 번째 구분 동작은 스텝을 디딤과 동시에 백스윙을 가는 거예요. 이 동작이에요. 그다음 둘 동작에 힘을 쓰면서 바닥에 슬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셋 동작에 피니쉬. 자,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medicine ball로 바닥에 강하게 내려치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이제 집에 medicine ball이 없거나 또는 이제 장소에 제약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이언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KLPGA 마서영 프로와 함께 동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영아, 우린 채를 갖고 한번 해볼 거야. 네. 준비, 고! 하나, 스피드 좋고, 둘, 하체 움직임도 좋고, 한 번 더, 턴 잘 나오고 나이스. 자, 하나 동작에 지금처럼 스텝을 넓게 디뎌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체중이 정확하게 왼쪽에 실려 있어야 되고요. 백스윙은 많이 갈 수가 없어요, 절대로. 하체는 디뎌져 있고 이미 이거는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고 있는 전환 과정이기 때문에 더 가려고 팔을 더 접으시거나 또는 안으로 당기시거나 그러한 것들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만약에 내 스윙이 여기서 끊겼다, 그럼 거기가 끝인 거예요. 자, 팔로스루까지만 가볼까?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실려 볼게요. 이 정도까지 체중이 실려 있어야 돼요. 반드시 체중이 왼다리 다 실려 있어야 되고, 오른발은 지금처럼 이렇게 끌려오듯이 성냥불 불 붙이듯이 순간적으로 착 끌려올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 그대로 이어서 피니시 쫙. 이런 식으로 하시면 medicine ball 스텝 슬램, medicine ball이 없어도 골프채로 충분히 비거리 늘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운동을 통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비거리인데, 정확하게 지면 반력을 쓰고 그 힘을 이용해서 이제 이 공을 강하게 내리쳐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딛고 그리고 피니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딛고 딛고 잘 보셔야 돼요. 딛고 제 하체 움직임, 이 피는 동작, 피고 오른발 끌려오고 그 힘으로 빠져나가는 거 보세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동작이어야 돼요. 이 동작으로 말미암아 정확하게 딛고 피면서 벽이 세워지고, 이 벽이 세워짐과 동시에 이 발은 버티고, 이 발이 버티면 오른발 엄지발가락부터 텐션이 타고 올라오고, 그러면 다리 타고 골반 타고 내 허리, 뭐 갈비, 어깨 빠져나가면서 텐션이 쫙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방금 제가 시범 보인 것처럼 이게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 어드레스 하고 이제 제가 자꾸 딛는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즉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지면 반력. 내가 바닥에 힘을 가하는 만큼 그 힘을 이제 되받아내야 되는 건데, 이 딛고 피는 힘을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더 하실 수 있냐면, 그 흔히 말하는 heel up 이런 거 이제 많이 하시는 분, 실제로 선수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의 버바 왓슨 유명하죠. 좌타자지만 굉장히 심하게 들어요. 하지만 들은 만큼 딛고, 워낙 세게 딛다 보니까 튀어오르는 힘도 세서 버바우슨 피니시는 어때요? 이상하지만 그렇게 해야만 하는 스윙이에요. 안 그러면 다치니까. 그래서 피니시가 굉장히 불안해 보이지만 힘을 쓸 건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가 멀리 나가요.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게 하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있는 만큼의 힘만, 내 몸이 견딜 수 있을 만큼의 힘만 정확하게 딛고 펴주면서 힘을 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비거리가 최소 10m에서 최대 많게는 30m까지도 충분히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시니까 하다가 힘들다고 그만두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비거리 향상 무조건 따라하세요.
준비, 딛고, 고! 딛고, 하나. 디디면서 백, 둘. 디디면서 후, 셋. 잘하고 있어, 폴. 딛고, 펴, 넷. 딛고, 펴, 다섯. 딛고, 펴, 여섯. 좋아, 폴. 딛고, 펴, 일곱. 괜찮아, 폴?
괜찮습니다.
딛고, 펴, 여덟. 좋아.
자, 지나갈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자, 딛고, 펴, 아홉.
가차없이 지나가셔야 돼요.
백스윙에서 들이마십니다. 디디면서 들이마시고, 펴, 열.
빵!
자, 마지막 5개. 딛고, 펴, 빵! 하나. 4개 남았어. 딛고, 펴. 호흡은 백에서 들이마시고 임팩 팔로우 때 후. 들이마시고 후. 자, 마지막 3개. 들이마시고 후. 마지막 2개. 들이마시고 후. 자, 마지막 1개 더 가자. 자, 마지막 딛고 펴.
으야.
잘했어. 폴, 반대 스윙도 한번 가자.
가시죠. 노코멘트. 가시죠.
준비됐어, 폴?
네.
가자. 딛고 펴는 거야. 백에서 들이마시고 가자. 딛고 하나, 딛고 빵, 둘, 딛고 빵! 셋.
자, 반대 스윙은 좀 어색할 수 있어요.
빠진 거 아니지?
반대 스윙이니까 그래요. 반대 스윙이니까. 네. 반대 스윙은 아무래도 오른발만큼 버텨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조금 많이 뒷발이 끌려다닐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준비. 백에서 디디면서 넷. 좋아. 딛고 다섯. 딛고 빵! 여섯. 좋아. 딛고 빵! 일곱. 딛고 빵! 여덟. 디디면서 백. 아홉. 딛고 빵! 열. 라스트 5개. 하나. 디디면서 백. 둘. 좋아. 딛고 빵! 셋. 두 개 더.
자, 파이팅! 마지막 두 개 더!
마지막 힘내. 빵! 한 번 더 폴. 마지막 힘내 폴. 딛고. 잘했어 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운동은 반드시 좌우 똑같이 해주셔야 밸런스도 맞고요. 지금 저는 한 세트만 보여드렸지만 이 운동은 반드시 3세트 정도는 하셔야 분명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15개 정도 또는 12개에서 15개 정도 한 세트당 하시고, 세트마다 휴식 시간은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꼭 지켜주시고요. 이게 비거리에 늘리는 운동 쪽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턴을 해주셔야지, 그렇지 않고서 막힌다거나 피니시를 대충 잡으시거나 또는 몸을 똑바로 안 돌려주시면 허리나 또는 어깨 쪽에 부상이 크게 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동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명확하게 따라해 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 3회, 최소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이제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이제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2주에서 한 달 그 시간 내에서는 이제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